요즘 세상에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 몸을 내던지는 남자가 어디 그리 흔한가요? 이 한 문장으로 시작된 다섯 번째 장은 단순한 멜로가 아니다. 감정은 증거를 무디게 하고 사랑은 이성을 침범하며 믿음은 진실을 흔들 수 있다. 이들은 지금 그 경계선 위를 걷고 있었다. 경찰이기 전에 사람이고 의무보다 앞서 본능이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본능은 거칠고 날카로운 현실을 향해 뛰어들고 있었다. 긴장감은 언제나 무겁다. 그러나 이번 회의 시작은 다소 날카로웠다. 저 새끼 저거 엉덩이를 깔고 뭉갤 생각이야. 윤동주의 거친 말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무언가 숨기고 있는 자를 향한 직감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상대는 움직이지 않고 있었다. 그의 등 뒤엔 누군가가 있었다. 그리고 윤동주는 그것을 알고 있었다. 분명히 그놈. 뒤 봐주는 놈 있어. 그 말은 헛다리가 아닌 확신이었다. 윤동주의 촉은 날이 갈수록 예리해졌다. 그가 다가가고 있는 것은 단순한 범죄자가 아니라 거대한 조직의 윤곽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캔디가 있었다. 이게 캔디라고 불리는 합성 마약이에요. 최근에 한국에도 들어온 것 같아요. 캔디. 듣기엔 달콤하지만 실제론 죽음에 가까운 독이었다. 그것은 환각, 중독, 그리고 파멸을 의미했다. 그리고 지금 그 캔디를 둘러싼 어둠은 빠르게 퍼져가고 있었다. 이 캔디를 제조한 놈이 마약 귀신. 그 이름은 언뜻 들으면 우스워 보이지만 실상은 악마보다 더 교묘하고 치밀한 존재였다. 그는 실체 없는 존재처럼 움직였다. 거래는 그림자 속에서 이루어졌고 공급선은 유령처럼 바뀌었다. 그리고 윤동주는 그 그림자의 꼬리를 잡기 위해 뛰어들고 있었다. 하지만 수사는 늘 단순하지 않다. 한 방향으로만 향하지 않는다. 동시에 윤동주는 감정이라는 또 하나의 수수께끼와도 싸우고 있었다. 잠깐 너한테 할 말 있어서 왔어. 한나야. 그는 그녀를 찾았다. 그녀는 지안나. 경찰이기 이전에 사격 국가대표였던 그녀. 차갑고 단단한 표정을 품고 있지만 그 안엔 깊은 상처가 있었다. 윤동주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꼭꼭 눌러 담았던 말을 꺼내려 했다. 그러나 감정은 늘 타이밍을 놓친다. 그리고 지안나는 눈을 피한다. 동주는 지 경장이 좀 봐줘. 다른 사람은 몰라도 지 경장 말은 잘 듣잖아. 팀장 고만식은 이런 관계를 꿰뚫고 있었다. 윤동주의 고집도 그의 급발진도 유일하게 말릴 수 있는 이는 지안나였다. 그리고 그 또한 알고 있었다. 자신이 왜 그녀 앞에만 서면 한없이 작아지는지, 왜 그녀에게만 무장해제되는지를. 그러나 지안나는 멀어지기만 한다. 과거의 기억이 너무 선명하게 남아있었고 그 기억이 그녀를 멈추게 했다. 한편 수사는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었다. 마약 사범을 추적하던 광수대 안대용 팀장은 말한다.
민주영 씨. 그 이름이 다시 떠오르고 있었다. 관세청의 공무원이자 누구보다 중립적인 척하지만 누구보다 많은 것을 감추고 있는 자. 그는 어딘가 모르게 이상했다. 너무 똑똑했고 너무 조용했다. 그리고 그가 쥐고 있는 정보는 언제든지 위험이 될 수 있었다. 동시에 윤동주는 또 다른 단서를 쫓아 나섰다. 작은 클럽, 한 남자가 남긴 주사기, 그리고 폐쇄된 공장에서 발견된 캔디의 잔해. 그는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몸을 아끼지 않았다. 뛰어들었다. 부딪혔다. 그리고 다쳤다. 그를 바라보는 지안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요즘 세상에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 몸을 내던지는 남자가 어디 흔한가요? 그 말은 혼잣말이었지만 어쩌면 스스로를 향한 조소였고 윤동주를 향한 경고이기도 했다. 그는 너무 정직했고 너무 무모했다. 그리고 그녀는 그런 그를 보고 있자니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다. 하지만 진실은 늘 복잡하게 얽혀있다. 민주영. 그는 무엇을 감추고 있는가? 레오. 러시아 마피아의 얼굴이 한국 땅에서 자주 목격되고 있었다. 그리고 마귀. 그 이름은 아직 아무도 얼굴을 보지 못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마약 사건이 아니었다. 그 이면엔 경찰 내부 정보 유출, 조직폭력배의 암약, 그리고 부패한 연줄이 있었다. 윤동주는 이를 알게 됐고 지안나는 이를 외면하지 못했다. 결국 그녀가 나섰다. 지안나는 단독으로 한 현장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사격 선수 시절의 날카로운 감각을 되살려 캔디가 흘러들어가는 창고를 추적했고 그 안에서 누군가를 목격한다. 익숙한 뒷모습. 그건 이경일이었다. 그가 왜 거기 있었는가? 유치장에서 풀려났는가? 아니면 그조차도 이용당한 것인가? 이제 퍼즐은 모두 흩어져 있었다. 윤동주. 그는 몸을 던져 캔디를 막으려 한다. 지안나. 그녀는 진실을 향해 방아쇠를 겨누기 시작했다. 민주영. 그는 중립이 아니라 회색의 미소를 짓고 있었다. 레오. 그는 이미 다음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다. 마귀. 그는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 밤 윤동주가 지안나에게 말한다. 나는요, 당신이 위험하다는 게 너무 무서워요. 지안나는 잠시 멈춘다. 그녀는 말없이 윤동주의 상처난 팔을 붙잡는다. 그리고 조용히 답한다. 그 말 지금 말고 끝나고 말해요. 살아서. 이제 오화의 막은 오르기 시작한다. 이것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다. 그들 각자의 감정이 움직이고 있었고 그 감정은 곧 진실과 직결될 수 있었다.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 몸을 내던지는 남자. 윤동주는 지금 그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었다.